도요토미는 임진왜란 초기 군수품 확보 실패를 교훈 삼아 정유재란 시 우선 전라도를 점령하라고 명령했다. 당시 남원읍성에는 양원이 이끄는 명군 삼천 명과 남원부사 임현 및 주민 칠천여 명이 성 외곽에 참호를 파는 등 전투를 준비했다. 지원 요청을 받은 전라병사 이복남이 일천여 명을 이끌고 나팔과 태평소, 북을 치며 남문으로 들어가는 동안 일본군은 놀라서 공격도 못하고 지켜만 보았다. 팔월 십삼일 왜군은 탐색전에 그쳤으나 십사일부터 남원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본격적인 공격을 시작하였다. 팔월 십오일 성을 비우라는 왜군 요구를 거부하자 늦은 밤에 해자와 성벽에 풀단을 쌓고 넘어오기 시작했다. 팔월 십육일 새벽 양원은 도주하고 이복남, 임현은 화약창고를 불태워 자결했으며 군민은 모조리 죽임을 당했다. 패전 소식에 전주성을 지키던 명나라 장수 진우충이 도망쳐버리자 전라도는 속수무책으로 약탈당하고 노예로 붙잡혀갔다. 장렬히 전사한 장수들과 군민들의 충절을 기리기 위해 충렬사와 만인의총 세우고 매년 구월 이십육일 제사를 지내고 있다.